페이지 몇 페이지예요? 개념 원리 200.
2
74.
아니요.
282.
282. 개념 원리
딱 한 페이지 하네요.
페이지 282 82.
네.
원의 방정식 좀 할게요. 진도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길게 하려고 부른 거고, 개념 잡아주고 예제 풀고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갈 거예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나중에 문제풀이 한 거 모르겠는 거 질문 한번 싹 받아가지고 같이 나갈 테니까 각자들 좀 풀어갖고 와.
네.
안 하면 끝이다, 끝. 딴 거 하지 말고 개념원리 RPM 교과서만 좀 봐. 왜 웃어 너는?
아니, 쌤 오늘따라 곰 닮았어요.
나와. 죽을라고 이. 아, 원의 방정식 좀 볼게요. 우리가 칠판 집중. 기본적인 게 뭐냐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입니다. 이렇게 생긴 놈을 우리는 이제 기본형이라고 얘기를 해.
네.
기본형. 그러니까 얘의 개념은 뭐냐면은 중점 좌표가 0,0이고요. 반지름이 r인 원을 얘기하는 거야. 반지름이 r. 이렇게. 이해하죠?
네.
근데 얘를 내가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고요. 반지름은 안 바뀌고 x축으로 a, y축 b만큼 움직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x축으로 얼마큼? 플러스 a, y축으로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 시키겠다고. 그럼 얘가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그 중점 좌표가 a, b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해합니까? 반지름 똑같이 아니겠지, 그지?
그쵸? 0,0에서
움직인 거니까, 그지? 그럼 얘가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얘였잖아. 얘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제곱입니다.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이거 원의 방정식 끝난 다음에 도형의 이동 나오거든? 이게 도형을 이동시켰다는 얘기야.
아,
X축으로 플러스 a만큼 움직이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x 대신에 x-a가 왔고요. 그죠? y축으로 플러스 b만큼 가니까 y 대신에 뭐가 와서 y 마이너스 b가 들어온 거야.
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그럼 내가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예요. 그죠? 사실은 같은 유형인데 얘를 표준형이라고 얘기를 해.
그쵸.
표준형이라고. 내가 근데 얘를 쭉 전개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이런 형태가 될 거 아니에요.
예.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얘를 우리 일반형이라고 얘기하거든?
없죠.
그러니까 일반형 표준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윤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얘를 이런 꼴로 바꿔줘야 돼. 그래, 이렇게 바꿔줘야 뭐가 보인다고? 중점 좌표가 보이고요. 반지름이 보입니다. 알겠어요?
네.
원에서 원이 개념이 뭐야? 원이란? 도윤아, 원이 뭐지?
동그라미.
동그라미 귓방울이 맞습니다. 알겠죠? 제일 저질이야. 원래 원의 개념이 뭐냐면은 어떤 고정된 점에서 정점이라고 얘기하거든? 일정한 거리, 거리가 같은 그런 점들의 집합을 우리는 원이라고 불러요.
원래 이게 개념이야. 수학적 개념이거든? 이해하지. 원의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원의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난 얘기야. 됐지? 그래서 지금 선생님 설명한 게 이런 공식 같은 거 필요 없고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여러분들 페이지 282쪽에 나와 있는데 박스에 그 1번 원의 정의가 그거라고요. 평면에서 한 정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의 자체를 원이라고 합니다. 이때 원의 정점을 원의 중심이라고 하고 이르는 선분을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공식 외우지 마세요. 알겠죠?
네.
다만 중요한 건 뭐라고? 이렇게 생겼을 때에 이렇게 바꿔놔야 중점과 반지름이 보인다고요. 이 공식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알겠죠? 넘겨볼게요. 그럼 자, 그 밑에 있는 거 볼까? 맨 밑에, 그 바닥 밑에 보면은 얘 1번 해가지고 돼 있는 거 있지?
네.
중점이 마이너스 3,로 됐나요? 아, 중점이 3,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이 5인 원의 방정식을 써봐라 라고 하면은 어떻게 쓰면 돼? x 마이너스 3의 제곱 y 플러스 2의 제곱이 5의 제곱입니다.
5의 제곱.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네.
이렇게 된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만 더 얘기해볼게요. 만약에 요거 지금 요게 이렇게 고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플러스 2가 0입니다. 이렇게 있다면 얘하고 얘 갖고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겠다고 이렇게. 얘하고 얘 갖고 완전 제곱 만들겠다고. 그럼 1 나오고 4 나오니까 마이너스 넘기면 3 나오겠지 이렇게? 이해합니까?
네.
이렇게 되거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 거야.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중점좌표 얼마예요? 중점좌표?
1,
1, 마이너스 2고요. 반지름은요?
3, 루트 4.
3이라고 하면 싸대기 맞습니다. 루트 3이에요.
루트 4.
알겠죠? 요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번. 3번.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입니다라고 얘기한다면 이 얘기죠. 어떤 두 점이 있는데 좀 지울게요. 학교에서 어느 정도 개념을 좀 배웠지?
잤어요.
잘했어, 아주 그냥.
쌤 수업 들으려고 잤어요.
시끄러, 이 새끼야. 어떤 두 점이 있어요, 두 점. 이렇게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이 원에 뭐가 된다고? 지름의 양 끝이라고 그랬어, 그지? 그럼 나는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그지?
원의
원의 중심이 될 거고, 중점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네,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그래서 이 점과 얘가 됐건 얘가 됐건 얘가 됐건 한 점 사이의 거리를 구했을 때, 아니면 A, B를 구해서 반으로 나눈 게 반지름이 되더라는 얘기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식을 구하겠다는 얘기가 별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거 뭐 공식 나와 있는데 공식은 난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방법 1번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알겠죠?
네.
방법이 나왔는데 넘겨볼게요. 큰 문제 없고. 자, 요거 좀 볼게요.
예제 2번을 풀게요. 예제 2번을. 예제 1번은 안 할 거고 예제 2번을 좀 풀게.
예. 예.
예제 2번이랑 예제 4번을 풀게요. 왜냐면 예제 3번 봐봐. 예제 3번은 지금 좀 전에 했었지, 그지?
네.
완전제곱 고쳐서 중점과 반지름 구한다고. 도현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예제 2번을 볼 건데 예제 2번이랑 4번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제 2번 좀 봅시다. 마이너스 이거 중점 좌표가 얼마라고요? 중점 좌표가 마이너스 2,3 이고 어딜 지난데 얘가 여길 지나고 어딜 지난대요? 1, 점 1,6을 지난다. 그랬어. 그럼 해볼게요. 첫 번째 1, 뭐라고?
1,4.
6 맞잖아.
어, 2,4 아니에요.
뭐라고 돼 있어? 뭐라는 거야?
어,
여지 2번이에요.
아, 내 거랑 좀 다르구나, 니네 게.
예. 제 거 보실래요?
아니, 예제 2번, 3번 할게요. 문제 볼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 다음에 중심좌표가 1, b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일 때에 AB를 구하여라. 이거 뭐 하라는 얘기죠? 완전제곱식으로 고치라는 얘기잖아, 그지?
네.
이해합니까? 그래야 중점좌표가 보일 거고요. 맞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야. 예제 2번 다시 써볼게, 쌤이. 어떻게든 풀어야 되는데 문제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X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페이지 지금 페이지 200, 284쪽인가요?
y제곱 마이너스 2x
286? 286이야 이거.
네.
문제 286 예제 푸는 거예요.
6이,
마이너스 6x
어디?
2x 플러스 8y
마이너스 2x 플러스 8y 플러스
플러스
a가 0. 얘 중점 좌표를 구하라고요, 그죠? 반지름이 3이라고 했어, 문제에서, 그지?
네.
줬어. 그래서 중점 좌표를 중점이 1, b라고 그랬고, 이라고 할 때 a 플러스 b가 얼마냐?
1,
A, b를 각각 구하는 건가요? A 플러스 b가 얼마냐? 얘 반지름이 3이라고 했고 얘 중점 좌표가 얘래요. 그때 a 플러스 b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지. 그럼 이렇게 해서는 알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가장 먼저 빨리 완전 제곱식으로 고칠 거라고요.
월,
1하고 16 나오거든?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따라서 중점좌표는 뭐가 되고요? 중점좌표는 1, 마이너스 4, b가 마이너스 4 하나 건졌고요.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두 번째 얘가 루트 17 마이너스 a가 3이어야만 합니다. 그죠?
네.
양변 제곱해서 a는 8 나오나요?
예.
AB 값 나왔네요.
예.
됐지요? 그 다음에 3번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얘를 별거 없어요.
예.
볼게요. 얘를 완전 지식 고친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지금 예제 3번은 안 할 거거든. 이런 개념이거든. 얼마 얼마 쭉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얘에선 알 수가 없어서 얘를 x-a의 제곱에 y-b의 제곱은 얼마입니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얘가 반드시 0보다 커야 돼, 그지? 그래야 반지름 없어 길이가 생길 거 아니야.
네.
이해하니? 루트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이 별값이 0보다 커야 됩니다. 그거 범위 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빨랐어? 이해하지? 도윤아 미안해. 코트 좀 꽂아줄래? 코트 좀 꽂고 위에 볼 때, 아, 하여튼 난 저기 옷 나대는 애들이 있어. 괜찮아.
도윤이가 일어서지 못해서요, 제가.
그냥 위에 거 버튼 한번 눌러줘. 선풍기는 내 쪽으로 돌려주고. 오케이. 내 쪽으로 됐어. 빨리 앉아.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예제 4번 좀 볼게요. A점이 0,3, B점이 4,1. A점이 0,3, B점이 4,1. 예제 몇 번이죠? 예제 몇 번?
4번.
아,
페이지 287에 예제 4번. A점이 얼마고요?
3.
0,3이고요. B점이요?
4,1.
4,1. 근데 얘를 양 지름의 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지?
예.
그럼 마찬가지로 첫 번째 중점을 구할게요. 중점. 중점을 구할까, 그지? 얘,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얘하고 얘를 얘기하는 거잖아. 지름이 양 끝이라고 그랬으니까. 얘 중점 구하면은 2,2가 되겠죠. 반지름 구해야 되지, 반지름. 반지름을 구할 건데, AB 사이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반띵하면 돼요. 이해하죠?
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루트 x2-x제곱 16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2루트 5가니까 루트 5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네.
따라서 얘하고 얘 만들면은 x-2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5다. 얘가 답이에요.
이게 쌤, 중점좌표 구하고, 그리고 거리 구해가지고 반지름 구한 다음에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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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넘겨볼게요. 중심이 어디 어디 위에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는 문제들인데 5번 여태까지는 오프닝 게임이고 5, 6, 7번을 내가 연달아 풀게 셈이 5, 6, 7번을 연달아 풀게요.
오늘 하이라이트인가요?
하이라이트라고까지 뭐 얘기할 건 없고 1,2 맞고요.
그린라이트.
런라이트.
네, 해볼게요.
이렇게 할까?
넘어갔는데.
쌤, 원이 0이 될 수 없어요.
응? 어?
원이 0이 될 수 없어요.
원이.
반지름이 0이 0이 될 수 없어요.
그럼 점이 돼버리겠지. 원이 안 생기겠지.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어. 중점 좌표 왜?
네?
윤서 왜 웃었어?
네?
왜 웃었어?
네, 그냥요.
Y equal 중심이요. 중심이 y equal 3x-5에 있고 여기 위에 있고 두 점, A가 1,2, B가 5, 마이너스 2. 이렇게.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따라서 중점 좌표도 있잖아. 먼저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중점 좌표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중점 좌표는요. A, 몰이니까 그지? 3a-5에 이렇게 되겠지. 중점 좌표가.
음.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예.
반지름이 얼마인지 나와 있질 않아요 지금. 그지? 그럼 나는 요것만 갖고 만들 수 있는 게 그러면 x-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에 가로 쳐야 돼. 이렇게 얘의 제곱이 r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빨랐나요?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요점과 미지수가 a랑 r 두 개잖아. 그지?
네.
얘를 대입하고 얘를 대입할 거예요. 그래서 식을 만들어서 연립하겠다는 얘를 대입하고 얘를 대입하겠다. X, Y, X, Y. 그럼 나머지 할 수 있겠죠 여러분? 할 수 있죠?
예.
그럼 A점 좌표가 나올 거고 A점 나오면 식의 방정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7번 볼게요. 7번. 두 가지 방법으로 풀 거거든요.
음.
7번 여러분들 예제 6번 먼저 볼게요. 예제 6번. 6번과 7번은 별표를 좀 하나씩 하세요. 중요합니다. 예제 6번 먼저 좀 볼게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네.
모르겠으면 얘기해. 도윤 알겠어? 무슨 말 한 건지? 한 번 더 풀어줄까?
네.
뭐 5번을 다시 풀어달라고?
네.
어?
좀 이해 안 가는 부분.
이따가 해줄게. 왜냐면 이미 지우기 전에 얘기했었어야지. 쉽게 다 지우는데. 이따 얘기해.
네.
카메라 끄고 얘기해줄게 다시. 예제 6번. P점 마이너스 2,4에서 어떤 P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2,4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y인가요?
네.
플러스 2y 마이너스 플러스 2y 마이너스 이퀄 0.
마이너스
이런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얘의 거리의 최대값을, 그지?
네.
얘 위에 있는 점 Q가 있대요. Q. 요 위에 점 Q가 있다.
PQ 거리에, 선분 PQ 거리에 최대값을 얼마? Large M? 대문자 M. 최소값을요? 이렇게 돼 있나요? 얘 더하기 얘? 이렇게 돼 있나?
네.
얘가 저게 더한 건가? 곱한 게 얼마입니까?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해도 되지요? 되죠? 그럼 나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얘를 먼저 그려볼 거야. x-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은 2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얘가 그림이 잘 봐. 이렇게 있고 중점 좌표가 1, 마이너스 1이고요. 반지름이 2란 얘기잖아. 그지? 됐어?
네.
빨랐어? 반지름이 2야. 반지름이 2.
2.
근데 마이너스 2,4가 여기 어디가 P점이 마이너스 2,4가 이렇게 있는데 거리가 있잖아. 잘 봐봐. 여기 위에 점들을 쭉 연결했을 때 가장 먼 거리를, 그지? Q가 여기 쫙 있을 텐데 가장 먼 거리를 M, 가장 짧은 거리를 M이라고 그랬지. small m이라고 그랬지, 그지?
네.
그럼 얘는 직접적으로 어딘지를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뭘 이용할 거냐면 내가 정확하게 이 원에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중점.
중점밖에 없죠? 중점밖에 없잖아, 그지? P하고 Q의 중점 좌표, 그지? P점과 원의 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예요. 선분 OP에다가 선분 OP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얘를 구해서 뭐를 하면은 반지름을 하나 더 하면은 얘가 반지름일 테니까 이만큼이. 그래, 안 그래요?
네.
반지름, 즉 선분 OP 길이 구하고 반지름이 2였잖아? 이걸 한 값이 large M이 되겠네요, 그죠?
5.
최대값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얘랑 얘를 구한 다음에 R만큼을 더 더해준 게 Q가 여기 찍혔다는 얘기잖아, 그지? Small m은요? OP 길이에다 뭘 빼면 되겠죠?
R을 빼면
그럼 OP 길이만 알면 되겠네?
네.
이해합니까?
네.
OP 길이 구하면 되죠. 선분 OP는요? 루트 x2-x죠. 9 더하기 y2-y 25인가 되나요?
네.
34가 되나? 그죠? 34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2 플러스 루트 34, 2 마이너스 루트 34 이렇게 되겠죠. 이해합니까?
네.
마이너스 얼마 나오겠는데? 답 얼마 나왔어? 계산해봐봐.
30 나왔네요.
아, 이렇게 해서 있구나. 34, 루트 34 플러스 루트 34 플러스 2 루트 34 마이너스 2죠. 두 개 곱하면요. 34 빼기 4, 30 나오겠네요. 그죠?
네.
잘 정리하시고요. 요 개념 좀 보라고, 그지? 요 개념 좀 보라고 얘기했던 거야. 얘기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하나 더해야 최대, 빼야 최소가 되더라. 알겠나요? 예. 그 다음에 옆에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문제를 읽어볼게요.
아, 그
사람 이름이야. 사람 이름.
수학자죠.
수학자. 옛날 고대 수학자고 요거를 발견해낸 사람이야.
그리스.
아, 내 과거 가서 죽이고 오면은
이름이 그리스틱한데.
좀 볼게요.
좋아.
예제 7번이죠. 뭐 한 걸음 더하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그지?
네.
A점이 마이너스 1, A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B점 좌표가 얼마래요? B점 좌표가 얼마 돼 있어 지금?
2,2.
2,0이라고 됐어?
네.
2,0이래요. 2,0. 이렇게 있는데 AP 대 BP가 2대 1, AP 대 BP가 2대 1인 그 점들, 그지? 1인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얼마냐고 묻는 거지?
원방정식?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잖아. 자취라고 하잖아. 그래서 자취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 자취가
자취.
자취가 뭐예요?
알려줄게요.
발자취 할 때 그 자취.
맞아요.
훌륭한데?
죄송합니다.
내가 눈길을 이렇게 걸어. 어? 걸어. 그럼 뒤에 발자국이 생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 아니야. 그지?
네.
네.
이해합니까? 그래서 뭐 점들이 모였더니 해봤더니 원이 나온다. 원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음.
이런 모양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 모양이 생길 수도 많을 거 아니야. 그지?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
아, 점들을 이은 거야. 점들을. 점들이 찍힐 거 아니야. 다다다다. 그지?
올라가.
그거 지금 하는 거야. 요걸 지금 구했는데 그 도형의 넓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일어나.
얘는 원이 나와요. 나온지 안 나온지 확인해 보겠다고요. 오리지널 버전으로 하나 풀어줄 거고 좀 빨리 푸는 방법. 얘는 유형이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풀게요. 첫 번째 방법. A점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P점 좌표를 몰라서 x, y, P점 좌표를 내가 x, y라고 이렇게 모르니까 이 P점 좌표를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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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7번 푸는 거예요?
예.
2,2 아니에요?
2,2라고 돼 있어?
2,2예요.
어, 그래.
2,2라고 불러드린 것 같은데.
2,0으로 들었어.
너무 그러네요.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어?
네.
합니다. 봐봐요. 그러면은 AP의 길이를 내가 직접 구할 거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의미한, 얘가 지금 의미하는 게 2 곱하기 BP는 AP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양변 제곱하면은 4 곱하기 BP의 제곱은 AP의 제곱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네.
그래서 내가 AP 제곱과 BP 제곱을 구할 거야. 어? AP의 제곱은 제곱 왜 했냐면 루트가 날아갈 거잖아. 루트 날리려고 하는 거거든. 내가 P점 좌표를 지금 x, y로 놨어.
네.
AP의 제곱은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이해합니까?
네.
BP의 제곱은요.
x-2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제곱 좀 써주면 안 돼요? 불편한데.
이거? 그래. 그럼 4를 곱해가지고 이 식을 만들어 볼게, 선생님이.
네.
얘를 만들 거야, 지금. 4를 곱하면요. 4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4, 4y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4는 4를 곱한 거야.
4.
지금 좌변한 거예요, 이거.
네.
얘랑 얘랑 같으니까 우변을 쓰게 되면 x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음.
4.
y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이렇게 되나요?
4y, 8y 4.
그죠? 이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얘 전개하면 이렇게 되잖아.
네.
아, 4y구나.
4x 아니에요? 4y?
4y죠.
네.
같다 그래서 넘길 거야. 얘 갖다 이렇게 넘기면은 땡땡땡 3x제곱에 플러스 4x 4, 4 지워지고 4, 4 지워지고요. 플러스 3y제곱에 플러스 12y가 되겠죠.
네.
잠깐만요. 저 방으로 가 있어? 방으로 가 있어. 갔다가 넘기면은 12x죠. 12x 죄송합니다. 12x 플러스 3y제곱에 12y는 0 이렇게 되겠지. 됐어?
네.
봐. 얘가 계산하면은 3으로 묶어서 전개하면 3에 x 마이너스 플러스 2의 제곱 되거든?
네.
플러스 3에 y 플러스 2의 제곱 되거든?
네.
이해하죠? 그럼 남는 게 마이너스 12 플러스 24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음. 완전 지우시 고쳐.
네네. 4에다가 12 하면 24가 되거든.
네.
아니, 10인데 여기도 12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24 이렇게 될 거야.
초등학생.
빨랐습니까?
아니요.
얘가 나온다고, 얘가. 결국 자취가 뭐였단 얘기야? 자취가 뭐였단 얘기야?
원.
원이었단 얘기야, 원. 그지? 넓이 구하는 거지? 파이 r제곱이잖아.
네.
근데 r제곱이 24죠?
24파이.
24파이가 답이에요.
심각한데.
알겠죠? 더 빠르게 푸는 방법. 그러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떠들지 말고 그림으로 좀 잠깐 설명 좀 해줄게. 그림으로. 잠깐만 봐봐, 여기만 조금.
아, 나 힘들게 쓰는데 저거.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근데 내 일본어.
시끄러워, 봐. 이 얘기입니다. 수직선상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여기 점 있고 2, 2가 있어요.
네.